지금 소정이가 탄 지하철이 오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희는 오늘 홍대에 가서 열정 떡볶이를 먹을 거예요. 오늘도 먹방을 하겠군. 맞아, 맞아. 아니, 아니, 여기야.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야, 야, 너무 추워, 너무 추워.
그치?
어.
맛있게 한번 먹어보자.
맛있겠다. 먹어보자.
이거 비빌게.
십 차, 막 십일 차, 십일 차.
언니 그거?
그렇게 파는 거는 나도 빨리 가고 싶어. 진짜 좋아가지고 많이 팔린 거야.
어, 제가 먹어버렸는데 어떡하지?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제가 소민이한테 먹고 어디 갈까? 했더니 연남동 카페 이러는데
카페? 난 술 마실 생각으로 술 마시러 안 돼. 안 맞는다. 이래.
그래서 내가 민증 잊어버린 지 일 년이 넘었는데 민증을 더 안 만들게 돼.
응.
왜냐면 그냥 다 돼, 말만 하면.
운전면허증 있잖아.
운전면허증도 발급 안 받았는데?
왜?
너 안 받았어?
응, 안 받았어.
처음부터?
응.
왜?
왜?
카드를 아직 안 갔어.
왜?
가야 돼.
난 그거 찾으러 혼자 갔었는데?
귀찮아.
귀찮긴 해. 그거 딴 데로 가야 돼. 그 어디로 가야 되지?
노원이나 강남.
강남 아니면 노원.
아, 노원으로 갔나 보다, 나.
아, 이 밥이랑 같이 먹으면 맛있어.
어, 야, 잠깐만.
야. 물티슈. 무슨 일이야. 야, 쟤 잘 닦아야 돼.
진짜 그냥 닦아야 돼. 야, 그리고 이따가 옷 잠그고.
미미, 미미 지금 화도 안 나. 너무 놀래서.
어이가 없어. 어처구니가 없어, 지금 그냥.
왜냐면 가만히 있었거든.
어.
왜?
내가 안 튀겨서 다행이다. 내가 이거 당해서 다행이다.
뭐야, 천사야?
안 튀겨서 내가
말하는 거야? 저 정말 불편해지게?
나 이거 불편했을 것 같아, 너무.
불편해 뒤지겠어.
안녕, 숭이야. <laughs> 좋아해.
숭이야, 뭐하니?
<laughs> 안 추워래.
야, 엄마 따라 나왔네, 승희가. 귀여운 친구들.
뭐라고?
미, 미리 내가.
여러분, 카페에 왔습니다. 여기선 괜찮다, 조명. 저희가 뭘 시켰냐면, 저희가 초코 케이크를 두 개나 시켰어요. 딸기 케이크가 없었거든요.
유튜브가 진짜 쉬운 게 아닌 걸 느낀 게, 제가 부산을 여행 갔다 왔는데,
네.
한번 핸드폰을 찍어보겠다고.
제 브이로그는 다 보셨나요?
네, 보셨고요.
네.
찍, 찍어보려고 찍었거든요?
네.
근데 서울역에 도착하자마자 힘들더라고요. 혼자 카메라 들고 얘기하는 게 전 너무 어려웠다고요.
오케이, 컷, 컷. 짜잔! 케이크가 두 개 나왔는데 둘 다 초코예요. 아쉽지만 오늘은 딸기 케이크가 다 떨어졌어요.
얘들아, 이리 와봐. 잘 나오는데? 야, 이거 괜찮은데?
인스타에 있었던 거잖아. 응? 안녕하세요. 여러분,
그냥 런닝?
이제 술 마시러 갑니다. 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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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술.
소원이 마시러 가요.
지금 카메라가 갑자기 망가져가지고요. 술, 술, 술.
어디로
카메라가 망가져서 카메라 카메라가 망가져서
해주세요. 먹고 죽는다 오늘. 하지만 먹고 죽지 않았다.
조용 조용히 해봐.
한 잔밖에 안 마셨다.
조용히 해봐.
나 너가 부산 그거 이틀 탈 거 있잖아. 거기에 오늘 불금입니다 그거 있잖아.
그거 내 유언장이야.
그거 어, 볼 때마다 너무 웃겨.
오늘은 화요일이고요. 화가 불 화자잖아요. <laughs> 내일 내일 계절 가는데. 카메라가 망가져서 핸드폰으로 켰어요. 여러분 안녕.
안녕.
짠. 네. 아, 잠깐만.
아, 나도 나도 찍을래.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다시 해, 다시 해.
야, 여기 있어. 여기 있다가 모여.
알았어, 알았어.
하나, 둘, 셋.
우리 일용 양식. 우리 해장. 해장이지.
응.
<laughs>
이거 봐봐, 이거 보여줘야 돼.
언니, 한 입 먹어봐. 응? 맛있어?
응.
무슨 맛이야? 스마일.